이 숨겨진 마을은 아오가시마라고 불려요. 화산 분화구의 바로 한가운데 위치해 있죠. 일본 남쪽 최북단 미크로네시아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천칠백팔십 년대에 필리핀에서 화산이 폭발하여 인근 지역사회에 많은 피해를 입혔다고 해요. 가까스로 인구의 절반이 거대한 폭발을 피할 수 있었고 몇 년 후에 마을을 재건하기 위해 돌아왔어요. 현재 화산이 여전히 활동적이라고 여겨지고 있지만 약 백육십 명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어요. 페루에 있는 와카치나는 세계에서 가장 건조한 기후 중 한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럼에도 무성한 야자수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또한 특별한 치유 특성을 갖고 있는 걸로 알려진 석호도 있어요. 이 정착촌에는 소규모 사업체를 관리하는 주민이 아흔 명 조금 넘어요. 그들 대부분은 모래를 주요 자원으로 사용하죠. 어떤 사람들은 sandboarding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심지어 사막에서 호화로운 저녁도 제공해요. 오백 년 이상 동안 그린 마운틴이라고 불리는 봉우리의 절벽에 소규모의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곳은 오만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외진 곳 중 하나예요. 정착지에 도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걷거나 노새를 타거나 또는 사륜 구동형 차량을 이용하는 거예요. 알소가라고 불리며 그곳에 가려면 가파른 돌계단을 이십 분 정도 올라가야 해요. 그 마을은 주민들이 폭풍과 추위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 산의 암석에 집을 깎아 지었을 때 생겨났어요. 총 쉰두 명이 있는 알샤리키 부족의 다섯 가족은 여전히 이곳을 집이라고 불러요. 이러한 비슷한 마을들도 이 지역에서 많이 볼 수 있지만 알소가라는 여전히 사람이 살고 있는 유일한 마을이기 때문에 특별해요. 십사 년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는 전기나 전화선조차 없었어요. 운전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길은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어요. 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집에서 어른들에게 읽고 쓰는 법을 배워야 했어요. 오늘날까지 마을 사람들은 산 암석에 직접 깎아서 짓는 전통적인 관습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의 보석 중 하나는 펠로폰네소스 남동쪽에 위치한 도성인 모넴바시아예요. 추가적인 보호를 위해 본토에서는 보이지 않도록 설계되었어요. 바다에서만 이곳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본토와 연결되는 좁은 길을 따라가야 해요. 실제 이름이 그렇게 생겨난 거예요. 단 하나의 통로라는 뜻이거든요. 모넴바시아는 중세시대에 전적으로 산 바위에 새겨지면서 지어졌어요. 요즘은 많은 오래된 저택들이 게스트하우스와 부티크 모델로 바뀌었어요. 그 건축물들이 굉장하고 아름답게 보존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수정같이 맑은 물로 둘러싸여 있어요.
도로가 없는 마을이요? 보트로 여행하는 게 괜찮다면 네덜란드 히트호른으로 갈 짐을 싸세요. 이 마을은 아주 평화로워요. 아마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운하를 타고 여행하기 때문일 거예요. 심지어 우편물도 물을 타고 배달돼요. 차가 막히지 않고 사람들이 거의 돌아다니지 않기 때문에 마을은 정말 조용해요. 너무 조용한 나머지 가끔 들리는 오리의 꽥꽥거리는 소리가 제일 크죠. 처음에 영화 촬영장으로 시작되었지만 뉴질랜드에 있는 호비트는 반지의 제왕과 호빗의 촬영이 끝난 후에도 존재해요. 지금도 매력적인 세트 타운 투어가 이용 가능합니다. 총 마흔네 개의 호빗 호텔이 있지만 사실 그중 몇 개만이 대중에게 공개되고 있어요. 페루제도에 고립된 절벽족 마을인 가사달루의 인구는 겨우 열한 명이에요. 그곳은 주로 대서양으로 바로 떨어지는 경치 좋은 폭포로 유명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걸어서만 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터널이 건설되어 자동차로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됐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뮤지컬 뽀빠이는 몰타를 배경으로 한 주문 제작 세트가 있었어요. 촬영이 끝난 후에도 해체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뽀빠이 마을은 이제 아름다운 색깔의 목조 건물 그룹과 배우들의 모임의 고향이에요. 극장쇼를 보고 배를 타고 박물관을 방문하거나 창조적인 마을을 탐험하는 것과 같이 그곳에서 할 수 있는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오스트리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사진이 많이 찍힌 마을은 할슈타트라고 불려요. 아름답게 보존된 오래된 건물들과 지하 소금 호수가 있는 숨겨진 유럽의 보석이에요. 또한 칠천 년이나 된 유물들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소금 광산이 있는 박물관의 본거지이기도 해요. 네덜란드의 부르탕지 요새는 별 모양의 작은 건물이에요. 창의적인 부분은 제쳐두고 방어 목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어진 거예요. 요새의 경비병들이 완벽한 삼백육십 도 시야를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전략적인 이점이 있었어요. 오늘날 이 건축물은 오래된 건물, 자갈로 된 도로, 나무 풍차, 그리고 정교한 다리를 포함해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어요. 모로코에는 온통 진흙 벽돌로 만들어진 전통 토기 마을이 있어요. 모로코의 수도에서 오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아틀라스 산맥 근처의 계곡에서 이곳을 찾을 수 있어요. 사하라 사막을 횡단하는 무역로를 따라온 상인들이 향신료와 금을 나르며 이 마을을 지나갔어요. 교역로가 점점 인기가 줄면서 많은 요새들이 버려졌고 지금은 유물로 보존되고 있어요. 이곳은 세계에서 스키 타기에 가장 좋은 장소 중 하나지만 여전히 대중들에게는 숨겨져 있어요.
지역 주민들이 그곳을 골짜기의 비밀스러운 부분이라고 부르는 것도 당연해요. 오스트리아에 위치한 이 작은 마을 바르트에는 겨우 몇백 명의 주민이 살고 있어요. 지구상에서 가장 눈이 많이 내리는 마을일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큰 스키 슬로프 중 하나에 접근할 수 있어요. 이천십삼 년 인근의 고속도로가 완공되면서 인기가 약간 높아졌죠. 이탈리아의 부라노는 세계에서 가장 다채로운 섬들 중 하나예요. 선명한 색깔 때문에 거의 열대지방 같아 보이죠. 에메랄드빛 물, 아름다운 집들, 그리고 십칠 세기의 종탑이 특징이에요. 이곳의 레이스 제작 전통 때문에 천사백 년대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 섬으로 왔었어요. 그는 이곳에서 직물 하나를 샀고 나중에 그걸 유명한 밀라노 돔의 디자인으로 사용했어요. 만약 영국 여권을 갖고 있다면 아름다운 작은 마을인 바이버리에 익숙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풍경이 신분증에 있거든요. 콜른강에 있는 석조 건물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유럽에서 가장 매력적인 마을 중 하나예요. 영국 여권에 있는 이미지는 십사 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는 직공들의 오두막들이 정렬되어 있는 알링턴 로우의 이미지예요. 호주의 쿠버 페디 마을은 부분적으로 지하에 있어요. 이 모든 것은 천구백십오 년에 그 지역에서 오팔 퇴적물이 발견되었을 때 시작됐어요. 오늘날까지 여전히 그 마을은 세계에서 가장 큰 오팔 광산이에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바깥의 온도가 섭씨 오십일 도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하에 있는 게 자신들에게 더 좋을 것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정착지에는 이제 지하 상점과 갤러리가 있어요. 쿠버페디는 세계 최초의 사성급 지하 호텔의 본거지이기도 해요. 세계에서 가장 외진 곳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여행을 준비해야 할 거예요. 예를 들어 미국에서 출발한다면 가장 쉬운 경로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까지 열다섯 시간 동안 비행한 후 육 일 동안 배를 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야 트리스탄 다쿠냐에 도착할 수 있어요. 아니면 남대서양을 가로질러 한 달 동안 유람선을 타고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에게 맞는 걸로 하세요. 그 섬으로 가는 배는 일 년에 아홉 번밖에 없기 때문에 미리 계획을 세우는 건 필수예요. 섬 자체는 길이가 십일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남대서양의 바로 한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는 이곳은 단 구십칠 평방킬로미터에 불과해요. 삼백 명의 주민들 모두가 농부들이에요. 인터넷도 있지만 엄청 느려요. 전화망이나 지역신문의 경우 둘 다 제공되지 않아요. 그 섬의 주민들은 세계에서 가장 적은 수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영어 사투리를 써요.